안녕하세요. 광희다래입니다. 삼각바지 하면 이거는 저희 집에 굉장히 히트 상품이거든요. 핏이 참 예뻐요. 보면은 예, 그 소재는 36수마 소재인데 이게 핏이 예뻐서 항상 우리가 여름 되면은 많이 우리 도매 사장님들이 많이 찾거든요. 올해는 다른 색깔들이 화려하게 많이 나왔는데 얘는 특히 이 삼각바지인 경우에 검정 밤색을 많이 선호해요. 그냥. 그래서 올해도 역시 검정 밤색을 했는데 색깔은 이렇게 밤색하고 검정하고 두 컬러예요. 뒷모습도 그렇고 이 삼각바지는 이 세미 스타일의 이 핏이 정말 예뻐요. 그냥 이 엉덩이에서 밑에 뚝 떨어지면서 이 허벅지, 엉덩이 살과 허벅지 살이 좀 이렇게 적으신 분들도 너무 예쁘게 잘 떨어져요, 핏이요. 그리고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고 여기에 포인트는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겠지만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단추를 달았어요. 그래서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이렇게 엉덩이 약간 밑에 여기쯤에 주머니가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하체가 조금 약하신 분들 얘가 힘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받쳐져서 이렇게 시각적으로 하체가 약하게 보이지 않은 그런 어떤 디자인을 생각해서 그런 디자인이에요. 그래서 많은지 어째서인지 굉장히 많이 우리 도매 사장님들은 컬러별로 몇 장씩 몇 장씩 하고 주문이 많아요. 그래서 요 통바지 싫어하시는, 조금 통바지 거부하시는 분들이나 그러면 또 혹시 또 키가 이렇게 좀 적으신 분들은 이 바지를 입으면은 키가 더 커 보이고 많이 선호해요. 사이즈는 저희 사이즈 아시잖아요. 77 프리 사이즈 지극히 기본이에요. 이 바지 기장은 늘 하듯이 우리 바지 기장 35예요. 34에서 35 왔다 갔다 하거든요. 핏이 참 예쁘죠? 말 그대로 요렇게 그냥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요 바지의 핏인데 요 구리가 한 7인치 정도? 예, 7인치 정도 되고 이 허벅지 기장은 좀 이렇게 넓어요. 우리 아이들 많이 예뻐해 주세요.